안녕하세요. 이거 음료수 먹방 리뷰. 이게 피츠커피거든요. 피츠커피. 한국에도 피츠커피 들어가 있나 모르겠네. 여기 피츠커피, 피츠커피 맛있어요. 근데 내가 피츠커피 캔으로 제품으로 나온 건 처음 봤는데 몇 개가 있더라고. 그래서 이거는 Black and White True Iced Espresso래요. 용량은 얼마냐? 이백사십 밀리리터. 냄새는 그냥 일반 커, 캔커피 냄새가 나고요. 여기 에스프레소 milk pure cane sugar 써있고 칼로리는 백 칼로리. 어, 백 칼로리쯤이야. 음, 약간 내 스타일 같은 게, 어, 여기에 sugar가 들어있다고 하는데 sugar 맛이, 그러니까 설탕 맛이 거의 안 나요. 그냥 에스프레소에 우유를 많이 넣은 것 같은? 근데 에스프레소가 진하게 느껴지지는 않아요. 근데 단맛이 거의 안 나고 우유 맛이 많이 나는 편이에요. 뭔가 그 black and white이라는 말이 좀 되게 어울리는 것 같긴 해요. 그 우유 맛이 많이 나서 그 커피 먹고 나는 그 특유의 끝맛 있잖아요. 약간 텁텁하다 그래야 되나? 약간 그 입안에 약간 신맛이 살짝 나, 남도는 약간 그런 맛이 없어요. 좀 우유 맛이 좀 더 강해서 깔끔해. 음, 괜찮은 것 같아요. 가격이 한, 이게 한 삼 불 정도 했나? 한번 기회 되면 드셔보세요.